절로 갈까? 어, 맞네. 절로 갈 수 있겠다. 아, 나 밟아. 아, 여기 올라가고 싶어. 야, 스티브. 어? <laughs> 밟아지네. 힛! 어, 뭐야. <laughs>
집도 되게 넓네.
여기로 가서, 보니까, 여기로 가서, 여기로 싹 빠지고, 여기로. 이렇게. 아, 이거 진짜 간 거잖아. 끝난 거야? 어, 삼십 일이 끝나는 거네요. 어, 시다.
어디? 수건인데.
네. 그러면 이제 끝나겠네요.
검은색.
자, 갑시다. 진짜, 그래도 잘 만들었다. 내가 만들었으면 완전히 못 만들었을 텐데.
그래서
와, 다 왔다. You win.
저 왜 이러고
우, 다 왔네요. 여기서 좀 구경 좀 할까? 어우, 좋다.
그래서 한,
이거 뭐지? 전 빨간 색깔. <laughs> 아, 요렇게?
아, 시원하다.
겁나 하얀 색깔. 아, 나 다리도. 아, 나 보라 색깔 하기 싫어. 어, 뭐 할까? 맞다, 이거 합체된 거 아니야? 맞지? 아슬,
야, 좋다, 집.
스피드. 스피드네. 아, 왜 이래.
좋네.
빠져나가.
차에서 고기 구우면 되겠네. 밖에서 맞지?
아니, 나 그, 아, 나 왜 이래.
그거 썼어? 일곱 살?
어떻게 하면 젊은 나이에 저렇게 살 수 있지?
아니라고.
하루
아, 저 왜 이러죠? 냐고?
젊은 나이라도 돈이 많나 보지.
누구 닮은
뭐 설마 내가?
뭔진 모르겠는데 돈이 많은 수수께끼에 젊은 사람은
와우.
이건 찾기가 얼마나
뭐가 뭐가 뭐가?
스피드 일. 아, 스피드 오 해볼까?
얼마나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
스피드 십. 스피드. 와씨. <laughs> 아, 재밌네. 백 하고
형님.
한번 깔, 깔맞은 세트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쭈룽. 오케이. You win 해가지고, 어.
여기 나의 새로운
아, 이상해. 아, 가스트까지.
그러세요?
가스트까지. 야, 슬라임까지.
습작하고 있어요.
요거 하면 다 바뀌어진대요.
라이터 쓰는
저기요?
야, 먼저 들어갈게.
마크 탈출맵. 아, 그건 지어주는 건 줄 알았네. 케이크 먹고 가는, 자, 케이크 먹고 하나, 둘.
밤에 모닥불을 작게 피워놓고 둥그렇게 서서 춤을 아주
오케이, 맞고요. 이런 거 하지 마, 이런 거 하지 마, 이런 거 하지 마.
그 중에서 가장 나이 들은 할아버지가 리듬 맞추거든요.
요건 나중에 맨 마지막에. 어, 요거.
그래서 그 리듬에 맞춰서
아니, 그거 말고 요거. 어, 그래도 요것도 맛있네.
처음에는
요거.
이렇게 이건 리듬을
아, 이상해. 나, 아, 나 이거 안 할 건데.
세상에.
빨간색
그리고 춤을 추다 보면 점점 숟가락이 위로 올라가면서 하늘을 향해요.
하고, 여기,
이게 그레이트 엉거의 춤이에요.
검하고, 야,
삶의 의미를 구하는
야,
초저녁에 시작해서 한밤중이 될 때까지 춤을 계속해서 추면서 미끄럼지가 점점 그레이트 엉거가 되어가는 거예요.
야, 이제 스피드. 어, 와, 씨. 야, 스피드 오십, 백 하면 안 되겠다. 그네나 타자.
모임이라.
맨 마지막으로.
조금 더 보여주세요.
그네 타고 마치겠습니다. 어, 이거 앤트맨 그거 아니야? 그 도티티비에서 나왔었거든요. 오케이. 끝나네요.
그런데 다 같이 흔들어도 쳐줘요.
자. 얘 진짜 이거 내가 마음에 드는 것만 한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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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아, 했네. 자, 스피드 이십오. 그리고 스티브 변신하고. 자, 그리고 그네 타고 마치겠습니다. 스피드 백으로 해서 빠!
점점 그레이트
예. 오씨.
옆에 개가 있네.
야. 얘 자르면 되니까.
아, 술 먹고 싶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, 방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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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빠, 아빠, 나중에, 아빠, 나중에 이거 해주셔야 돼요. 이거 저 부팅해가지고 없잖아요.
맛있다 그래.
그래, 엄마 된다.
네?
됐나?
아니, 아직 다 안 했어요.
많이 다.
방송 종료.